예, 안녕하십니까. 예, 공수교대 박진행입니다. 자, 이제 24-3강까지는 끝냈고요. 헌종철종. 굉장히 좀 날리물한 것 같지만, 아니에요, 여러분들. 시험에 이거 그대로 나옵니다. 다 나옵니다. 예. 그리고 그 삼정의 종류, 예, 뭐 이제, 간단히 설명하자면, 전정. 이건 토지세죠. 군정, 국방세. 그리고 이제 대동법, 이쪽은 없어져요. 왜? 대동법 특산물은 이제 선혜청이 알아서 하는 거니까. 대신 쌀 대출, 환곡이 들어옵니다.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이거를 가장 떼먹기 어려운 거는 뭐냐? 전종이죠. 토지세니까. 그러니까 탐관오리들이 집중을 했던 거는 여기입니다. 군정하고 환곡. 그래서 군정 같은 경우 특히 오가작통법이 많이 쓰였던 거예요. 제가 이건 설명했습니다. 족징, 인징, 백골포, 황구첨정. 예, 이거 24-1강, 24-2강에 있어요. 족, 가족, 인, 인은 이웃, 백골포, 죽은 사람한테도 받고, 황구, 황구는 어린이라 그랬죠? 예, 아직 군포를 낼 이유가 없는 15세 미만의 애기 것도 받고, 그러니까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은 거야. 그래 놓고는 승진할 때 삥치는 돈으로 썼던 거죠. 예, 자기가 돈 낸 만큼 회수해야 되니까. 예. 근데 진짜는 뭐냐? 얘입니다. 환곡, 대출 조작. 예, 이게 제일 쉬웠던 거예요. 아예 장부를 조작하는 겁니다. 한 가마 빌렸는데 공 하나 더 붙여요. 10가마. 그러니까 백성 입장에서는 내가 한 가마 빌렸으니까 다음 달에 두 가마로 갚으면 되겠지? 다음 그 수확철에? 근데 장부를 딱 보니까 10로 돼 있네? 그래서는 15으로 갚아야 돼, 이 새끼야. 그러면은 두 가마 준비한 사람이 15을 어떻게 갚아요? 그럼 방법은 뭐밖에 없냐? 예, 뻔한 거죠. 노비가 되거나 아니면 야, 근데 너 딸이 이쁘더라? 그러면은 자식이라도 갖다 바쳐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 대원군이 집권하자마자 그래서 뭐부터 고쳤을까요? 뻔한 겁니다. 이 두 개를 뜯어 고친 거예요. 어떻게? 이게 호포세예요. 호포제도. 핵심은 뭐냐? 백성 거는 다운하고 양반 니들이 군포네, 이 새끼들아. 예, 이거 영조의 균역법 2예요. 영조 때 이름은 선무군관포. 예.
요거죠. 자, 환곡은 어떻게 됐을까요? 대원군이 장부를 봅니다. 다 뻥이군. 오케이. 어이구야. 다 뻥이네. 큰일 났네. 야, 장부 아예 불질러라. 이런 거를 역사에서는 혁파라고 합니다. 그래서 환곡 장부를 혁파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야, 빚 제로로 해줄게. 빚 제로. 그리고 아예 새로운 대출 제도를 하겠어. 그게 사창제도입니다. 예. 자, 이것만 봐도 그럼 대원군 초창기에는 백성들이 대원군을 미친 듯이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왜? 백성의 가장 가려운 것 두 군데를 긁어준 거니까. 예. 그리고 양반이 반발하니까 대원군이 했던 거. 이것도 영조랑 똑같아요. 야, 서원 싹 정리하겠어. 서원을 넘어서 임진왜란 때 원군을 보냈던 명나라 황제 만력제라고 기억나시죠? 만력제를 위해서 세웠던 만동묘. 이것까지도 대원군이 박살을 내버려요. 그래서 지금은 이름이 동묘인 겁니다, 이게. 예. 이것도 영조가 했던 서원철폐랑 똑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대원군의 캐릭터가 딱 나오는 겁니다. 뭐냐? 대원군은 나는 영정조의 후손이야. 나는 제2의 영정조다. 예. 그러나 안동 김들이 뻑하면은 똘똘한 왕족 잡아다가 귀양 보내거나 바보 만들거나 죽이니까 일단 나는 바보처럼 살면서 때를 기다려야겠다. 그래서 이때 대원군한테 붙었던 별명이 궁도령 혹은 상가집 개입니다. 궁도령은 뭐냐? 도령은 도령인데 아주 궁상맞은 도령이라는 뜻이에요. 예. 대원군이 주로 한 일이 뭐냐? 상가집 가갖고 아이고 나 흥성군이야. 나 밥 좀 줘. 나 술 한 잔만 줘. 예. 그러니까 왕족은 왕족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비웃는 왕족인 거지. 그래갖고 상을 이렇게 차려주면 아유 와 전을 두 장이나 줬네. 아이 고마워. 일부러 이런 거예요. 이 별명이 더 웃기죠. 상가집개. 이게 뭐냐면 요건 제가 그림도 그릴 수 있습니다. 옛날에 6.25식 상가집에 가면요. 집에다가 이렇게 지푸라기로 멍멍이를 하나 만들어놔요. 이렇게. 진짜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 상가집 개예요. 그 얘가 뭐냐? 초상집 대문 앞에다가 이 개를 세워놓는 거예요.
초상 치를 때는 이게 굉장히 귀한 존재입니다. 근데 초상 끝나면 예, 애기들이 그냥 갖고 노는 놀이기구인 거예요. 즉 겉은 그럴싸하지만 알고 보면 아무것도 없는 바보 멍청이 이런 뜻입니다. 예. 근데 흥선군은 이 상갓집 개 시절에 바로 천, 하, 장, 안. 이게 흥선군의 4명의 심복이에요. 예. 일부러 중인 출신들로 모았습니다. 왜? 양반을 모으면 이게 안동김한테 걸리니까. 그래서 흥선군이 운현궁에서 집권하던 시절엔 이 천하장안, 얘네들이 사실 흥선군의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요즘은 좀 국정원? 예, 아니면은 뭐 안전기획부? 이 역할을 한 거죠. 예. 천씨, 하씨, 장씨, 안씨예요. 그래서 천하장안 이렇게 불렀었습니다. 예, 그래서 자, 그러면 눈치 빠르신 분들이 이제 대충 감 잡으셨을 거예요. 순조의 부인이었던 대왕대비가 아이 뭐 세월 앞에 장사했습니까? 꼴까닥 한 거죠. 그게 언제였냐? 철종이 집권하고 나서 한 8년인가 9년 지났을 때요. 예. 헌원왕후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만약에 헌원왕후가 틀리면 제가 댓글로 수정할게요. 헌원왕후가 승하예요. 드디어 누구의 시대가 열렸다? 아, 드디어 조대비의 시대가 온 거죠. 조대비의 시대. 즉 철종이 후사 없이 죽으면 이제는 조대비가 차기 국왕을 골라야 되는 상황이 온 겁니다. 예. 조대비 입장에서 개꿀이죠. 어? 두고 봐. 내 남편 효명세자, 어? 내 진짜 구경도 못 해보고 죽었는데 드디어 나에게 찬스가 오는구만. 이러고 있었던 겁니다. 예. 근데 아마 기대도 했을 거예요. 뭐라고? 철종이 아들이 없어야 되는데. 아이, 이건 제 추정입니다. 예, 조대비가 그랬다는 게 아니고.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됐죠. 예, 그래서 아우, 우리 PD가 타주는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 예, 저에겐 마약 같은 커피. 자, 다시 할게요. 자, 그래서 철종이 후사가 없이 죽으니까 조대비에게 국왕을 고를 수 있는 권한이 생긴 겁니다. 근데 아주 전광석화와 같은 속도로 조대비가 흥선군의 둘째 아들 명복이를 우리 남편 돌아가신 익종의 양자로 받아들이겠어요? 네. 이렇게 된 거죠. 쭉 땡긴 거죠. 어쩌겠어요, 안동김은. 방법이 없지. 네. 조대비를 죽이지 않는 한 방법이 없죠.
왜? 그 다음 계승자는 이제 철종의 부인인데, 그러니까 철종의 부인은 당연히 안동김 씨였겠죠. 근데 이 철종의 비는 좀 순조의 부인과 달리 정치의 뜻이 없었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대원군은 이런 행운도 좀 얻었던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순조의 와이프는 안동김 세도 정치를 하는데 기여를 했고, 그러니까 이 조대비 같은 경우는 이제 내 세상만 와라 이러고 있었고, 철종 비는 안동김이긴 한데 서열도 밀리고, 순조의 비와는 달리 정치의 뜻도 없고, 예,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12살 나이에 고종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불보듯 뻔한 거죠. 왜? 12살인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는 당연히 뭘까요? 조대비의 수렴 청정인 겁니다. 그러나 실권은 흥선, 이제 대원군이 됐죠. 예. 흥선 대원군이 다 쥐고 있는 이런 시스템이 된 거죠. 예. 그리고 나서 흥선 대원군에게 제일 중요했던 건 뭐냐? 자, 흥선 대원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나는 조선을 다시 부흥시키겠다. 영정조처럼. 그리고 흥선대원군이 제일 싫어했던 게 뭘까요? 세도 정치죠. 세도 정치만큼은 내가 끝장을 보겠다. <clears throat> 근데 사실은 흥선대원군의 비극은 여기서 시작된 거예요. 무슨 얘기냐? 자, 고종도 이제 중전을 맞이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 딱 생각을 해보십시오. 안동김이나 풍양 조씨들이 선을 넣었을까요? 안 넣었을까요? 넣었습니다. 그런데 기대한 대로 흥선대원군은 야, 웃기지 마. 니들은 해먹을 만큼 해먹었자 꺼져. 네. 그래서 일부러 별 볼 일 없는 집안을 찾아요. 별 볼 일은 없는데 나름 그래도 뼈대는 있는 집안. 그게 어디냐? 여흥. 여흥은 지금 경기도 여주입니다. 여흥 민씨 집안이 된 겁니다. 즉 힘은 없어. 근데 뼈대는 있어. 왜 뼈대가 있을까요? 왜? 힌트. 힌트. 이방원. 네. 이방원의 부인, 즉 중전이 원경왕후 민씨였거든요.
자, 그러면 흥선대원군 입장에서 이야, 이방원의 우리 태종대왕의 중전 집안이라고? 근데 그 뒤로는 명맥만 쭉 유지했다고? 그러면 명분은 그럴듯하고 힘은 개뿔도 없고 오케이 좋아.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안동김, 풍양조, 반남 박씨 등등의 잘 나가는 집안의 로비를 다 뿌리치고 꺼져. 세도정치 안 한다니까? 네. 흥선대원군은 심지어 뭐도 했죠? 비변사 없애버렸어요. 다시 의정부로 돌아갈 거야. 네. 의정부 부활시킨 사람입니다. 왕권 강하죠. 호포세 왜 받았겠어요? 물론 백성들이 미친 듯이 지지해 주겠죠. 그러나 야, 양반한테 돈 받았고 국가 재정을 확실하게 해야지. 예. 그러니까 흥선대원군의 가장 큰 목표는 왕권을 강화시켜서 다시 영종조 때의 부흥을 꿈꿨던 겁니다. 이거예요. 흥선대원군의 가장 큰 목표는. 그러니까 자기 아들의 중전 집안을 이런 집안을 고른 거죠. 그래서 나름 이 민비의 이름이 민자영이죠. 예. 초기에는 시아버지한테 나름 잘했대요. 아, 뭐 아버님 덕분에 제가 중전이 됐습니다. 뭐 많이 도와주시고 어쩌고 저쩌고, 예, 이렇게 했는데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생깁니다. 바로 뭐냐? 아들을 낳았는데 참 이게 참 아주 드문 확률이라고 하는데 사실이니까. 항문이 없어. 항문이 없었대요, 아들이. 예. 즉 사람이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보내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내보내지 못하면 몸에 독이 올라오고 죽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민비는 옛날서부터 서양 의학에 좀 관심이 있었대요. 왜? 이때 이미 알렌이 있어요. 그러니까 알렌이 뭐라고 했냐? 어우, 생각보단 간단합니다. 째면 됩니다. 예, 째라. 예, 어딘지는 뭐 말 안 해도 알겠죠? 그러면 통한다. 즉 수술을 얘기했던 거예요. 자, 근데 유교 탈레반의 시대죠? 유교에선 뭐? 신체에 손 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어디? 응? 다음 왕이 될 수 있는 뭐? 째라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흥선대원군은 그래서 여기다 뭘 하냐? 애 인삼이나 산삼 먹여. 자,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인삼이나 산삼은 열을 오르게 하는 겁니다. 근데 쉽게 말해서 응꼬도 없는 애한테 이걸 먹이면 어떻게 돼요? 열 올라서 죽는 거죠. 그래서 죽었어요. 다이. 이때부터 민비가 말 그대로 흑화되기 시작합니다. 시아버지가 나한테 이랬다고? 오케이. 두고 봐. 쉽게 말해서 이제 다크 되는 거죠. 다크 민비가 되는 거죠. 예. 사실 그러니까 민비를 흑화시킨 거는 흥선대원군의 <laughs> 책임이 굉장히 큽니다. 왜? 저도 이제 이런 말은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여자는 약할지 몰라도 엄마는 강해요. 독이 오른 거죠. 이제 보이는 거 없어. 시아버지 제낄 거야. 그래서 이때서부터 민비에 뭐가 시작된다? 반대원군 연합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그게 10년 만에 결실을 맺게 되는 거죠. 대원군 하야로. 자, 그래서 대원군이 하야하고 민비가 해먹었다가 몰락하는 요 과정. 그런데도 정신 못 차린 고종. 이런 것들이 아마 이제 25-2강으로 이어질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다음 주에 찍겠습니다. 그러니까 대원군과 민비가 왜 철천지 원수가 될 수밖에 없었냐. 이거는 죽은 첫 아들 때문에 그랬어요. 네. 여기까지 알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대원군의 업적, 경복궁 빼놓고는 제가 다 얘기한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것도 뒷부분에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 10일입니다. 일주일 지나면 추석이죠? 자, 추석 준비 잘하세요. 박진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지?